네, 안녕하십니까. 사슴남입니다. 자, 제가 대만여름 사이드 A 16step, 사이드 B 17step으로 엄청난 폭사를 했었죠. 조조까지 합치면은 20스텝 추가해서 총 53스텝을 폭사했었는데, 자, 지금 개 뜬금없이, 야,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복각. 자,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복각. 야, 이거 아시죠? 거르세요. 이거 그때 황슌 때도 그랬는데, 황슌 전 때도 그 뭐 할로윈 복각했나? 그래서 할로윈 복각한 다음에 그 다음 바로 황슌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 이번에도 이거 좀 클스로 좀 유혹한 다음에 적폐가 나온다는 건데, 저는 좀 망했어요. 대만여름 때문에 망했죠. 남들 14스텝 안에 메인 먹을 때 저는 씨발 거의 14, 15스텝 동안 메인 안 나와가지고, 아우. 세트 이거 걸으세요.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이거 함정이야, 함정. 얘도 뭐 걸러야겠죠? 저 나이팅게일 뭐 다윈 얘 페르미터 없는데 초회도 안 하는 게 역시 막 맞겠죠? 자, 걸으세요. 일단 최대한 걸으세요. 최대한. 자, 일단 녹화 종료.